bts를 사 년간 가까이서 지켜본 컨디셔닝 트레이너의 인터뷰로 bts 성공의 이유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컨디셔닝 트레이너는 식단과 운동, 멘탈 등을 종합적으로 관리해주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특히 연예인 컨디셔닝 트레이너는 콘서트 때 공연하는 가수들의 무대 동선과 백스테이지 등을 따라다니며 응급처치를 포함한 가수의 컨디션을 최고치로 끌어올려 무대에서 최대 기량을 펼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인터뷰인 컨디셔닝 트레이너는 수년간 bts의 월드 투어 내내 그들의 곁을 밤낮으로 지키며 느낀 바를 털어놓았습니다. 해외 공연 투어 때 bts는 음악을 만들 수 있는 기계만큼은 우선적으로 챙겨갔으며 투어 중임에도 시간을 쪼개 틈틈이 음악을 만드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무대에서 온 힘을 다 쏟아내는 bts는 아무리 힘들어도 공연 중에는 절대 내색을 하지 않았으며 무대가 끝나면 두세 명이 쓰러질 만큼 항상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또한 신곡이 나오면 하루에 열 시간 이상 자신들이 만족할 때까지 연습했다고 덧붙였는데요. 이런 과정들을 지켜보며 bts가 성공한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bts 성공의 이유를 한두 마디로 정의하기 어려운 것임을 bts를 계속 지켜본 팬들이라면 잘 알고 있습니다. 차고 넘치는 수많은 성공의 이유들 속에서 단연코 큰 한 가지를 꼽자면 재능과 성실함을 겸비한 매력적인 멤버들입니다. bts의 꾸준함은 그들의 과거를 더듬어 보면 종종 드러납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bts가 트위터에 올린 열여섯 시간의 안무 연습으로 긁힌 자국이 가득한 바닥과 온통 뿌옇게 김이 서린 거울 사진을 기억합니다. 매우 큰 웃음을 안겨주었던 이천십팔 년 달려라 방탄 레전드 팬인 방탄야이회의 족구 경기를 보면 bts가 모든 일에 얼마나 열심인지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온갖 몸개그가 난무하는 와중에도 의욕 넘치게 끊임없이 족구 연습을 이어가는데요. 도전 횟수보다 훨씬 많은 연습 횟수를 통해 드러난 bts의 근성이 돋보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누군가 실수해도 서로 괜찮다며 치켜세워주고 싫은 티 내지 않으며 끝까지 모두 참여해 눈부신 팀워크를 빛냈습니다. 이천이십 년 달려라 방탄 물병 주고받기 미션에서도 bts의 성실함과 근성 팀워크가 드러납니다. 알엠의 구호에 맞춰 나머지 멤버들은 박자를 맞춰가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누구 하나 대충하는 모습 없이 엄청나게 집중해서 미션을 성공시킵니다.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우리는 왜 bts를 사랑하는 걸까요? 재능과 성실함, 순수함과 성장, 날것의 친밀함, 삶을 관통하는 철학과 다양성, 그리고 이 수많은 요소들을 조화롭게 이루고 있는 일곱 명의 bts. bts가 bts라서 다행이고 감사할 뿐입니다.